당신이 평범하다고 느꼈던 자신 혹은 자신의 행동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어떤 감정이 들었고 그 감정은 당신의 자존감이나 표현 방식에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만약 그 평범함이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변화를 위한 준비 상태라고 본다면 어떤 가능성이 열릴 수 있을까요? 팔 번 유전자키, 평범함에서 절묘함으로. 이들은 세상에서 낯설지 않은 유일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존재 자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세상에서 유일한 아웃사이더는 안내나 정의를 얻기 위해 자신의 밖을 바라보는 사람들이며, 유일한 낯선 사람은 누군가를 모방하면서 삶을 허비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팔 번 유전자키 삼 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든패스 십 기 너와나입니다. 나는 이곳에 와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내 삶의 길, 진로, 나의 재능, 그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내 마음 안에 있었다는 것을요. 그 전까지는 저는 바깥을 먼저 살폈습니다. 이 길을 걸-, 걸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이 선택을 하면 괜찮은 사람으로 보일까? 제가 가고 싶은 길보다 남들이 납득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 기준은 늘 제 외부에 있었습니다.
나를 설명해 줄 수 있는 말, 나를 이해받게 해줄 수 있는 성격 유형, 내가 어떤 존재인지 정리해 줄 도구를 찾아 헤맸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웃사이더가 되었습니다. 그건 세상이 나를 밀어낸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안으로 들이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저를 스스로 바깥에 세워두고 나는 좀 다르니까, 나는 이상하니까 혼자 납득하며 서 있었던 거죠. 또래들 속에 있어도 혼자 떠있는 듯 했고 흐름을 맞춰보려 해도 어딘가 들어가지 못하는 느낌. 그럴수록 나는 나를 열등하다고 느꼈고 내가 뭔가 부족하거나 이상한 존재는 아닐까 깊은 의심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라는 존재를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내가 빛날 수 있는 분야는 무엇일까? 나만의 색깔은 어디에 있을까? 그것을 찾기만 하면 저는 더 이상 아웃사이더가 아닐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의 스타일을 찾고자 정체성에 대한 탐구, 성격 도구, 고유성 분석에 몰두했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저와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처음으로 나 자신의 세계가 이해받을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내가 틀린 게 아니었구나 하는 자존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그토록 바라던 나와 닮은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 왔는데도 여전히 저는 어딘가 어긋난 톱니바퀴처럼 느껴졌습니다. 왜일까요? 그 질문을 품은 채 저는 카드뉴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들여다보고 나의 언어로 풀어내는 시간. 그 시간 속에서 마침내 저는 이 감정의 뿌리를 알아차릴 수 있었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내 자신을 온전히 믿어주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내 마음의 진심을 끝까지 따라가지 못했고 내가 느끼는 것보다 세상이 보는 나를 더 중요하게 여겼고 내 속에서 올라오는 신호를 하나의 증거 없이 쉽게 무시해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톱니바퀴가 되고 싶지 않다는 내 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잊고 있었습니다.
그건 반항이 아니었고 이기심도 아니었습니다. 진짜 저로서 존재하고 싶다는 깊은 영혼의 갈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갈망을 더 큰 사랑으로 품어내는 데까지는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나의 뜻을 드러내고 그 뜻을 공동의 흐름 속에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지를 스스로도 막연히 미뤄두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였습니다. 내가 아직도 아웃사이더라고 느낀 이유는 세상이 나를 인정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내 마음을 울타리 밖으로 내쫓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다시 그 울타리를 세웁니다. 어떤 외부의 인정이나 틀보다도 내 마음에 깃든 진실을 가장 깊이 믿어주는 사람으로서 앞으로 저는 순간순간 올라오는 제 마음을 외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마음은 단지 감정이 아니라 제가 가야 할 길의 나침반이니까요. 이제 저는 더 이상 누구와 비교하지도 않고 누구의 흐름에 억지로 들어가려 하지도 않고 제 안에서부터 자연스럽게 피어오르는 리듬을 따라 저의 자리를 살아가려 합니다. 그 자리는 정해진 곳이 아니라 제가 저를 품을 때 생겨나는 제 안의 울타리 아닙니다.